일. 워윅은 처음부터 괴물이 아니었다. 인간 시절의 워윅은 전직 갱단의 일원이었고 자신이 가진 모든 무기를 내려놓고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있었다. 하지만 신지드의 실험체로 붙잡히고 말았다. 신지드는 실험체의 진짜 본성, 즉 인간의 선한 모습 뒤에 숨겨진 잔혹한 야수의 본능을 끌어내려고 했다. 하지만 실험 도중 워윅은 사망하고 말았고 신지드는 자운의 지하 동굴 깊은 곳에 워윅을 버리고 다음 실험으로 관심을 돌렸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죽음이 워윅의 변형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이었고 그의 몸은 점점 괴물의 형태로 변하면서 되살아나게 되었다. 이. 워윅의 스토리를 담당한 데이비 슬레이글의 말에 따르면 괴물이 되기 전까지는 자기 나름대로 자운에서 선행을 베풀고 다닌 사람이었다고 한다. 하지만 자운의 상황이 막장이어서 개인이 해결할 수준이 아니었고 자신의 행동이 소용없는 짓이란 걸 뒤늦게 깨달은 비운의 챔피언이다. 다만 괴물이 되어버린 워윅은 나름의 이유로 자운의 범죄자들을 잡고 있다. 워윅이 깨어났을 때는 배고픔, 그리고 피가 필요했다. 처음에는 본능에 따라 닥치는 대로 사냥을 해왔지만 과거의 기억이 조금씩 떠오르면서 이제는 아무거나 사냥하지 않고 사냥감을 고르기 시작했다. 삼. 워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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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익 등 이름이 많이 존재하는 챔피언이다. 정확한 발음은 워릭이나 워익에 더 가깝다. 워윅이라는 지명이 영국에 존재하며 실제로 워릭이나 워익으로 발음하고 있다. 하지만 미국인 중에서는 스펠링 그대로인 워윅이라고 발음하는 경우도 많은 편이기도 하며 영어 스펠링으로 보면 워윅도 맞기도 하다. 사. 워윅의 춤 동작은 마이클 잭슨의 스릴러 뮤직비디오에서 따왔다. 오. 공속 아이템이 없어도 공속 이 점 오를 달성할 수 있는 챔피언이다. 또한 Q스킬 판정은 매우 좋은데 R스킬 판정은 매우 안 좋다. Q스킬을 길게 누르면 상대가 어디로 이동하던 따라가며 저지 불가를 가지고 있다. R은 저지 불가를 가지고 있으면서 정신 집중을 가지고 있어 씨씨기에 무력하다. 거기다 워윅은 피격 판정이 좁은데 보통 사이즈 캐릭터들의 육십오보다 작은 오십오이며 요들이나 애니같이 작은 몸을 가진 챔피언 정도의 크기다. 이 때문에 몸으로 부딪혀야 발동되는 R스킬 판정이 안 좋은 이유일지 모른다. 육. 워윅의 관련 챔피언은 신지드, 베인, 카밀이다. 리메이크 전 소라카가 있었지만 사라졌다. 신지드는 워윅을 괴물로 만든 장본인이고 카밀은 똑같이 필트오버, 자운에서 악인들을 처리하는 암살자들이다. 또한 둘 다 어느 정도 필트오버와 자운의 인물들의 과거를 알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베인과는 스토리 연관은 없지만 흔한 늑대인간, 뱀파이어 헌터 클리셰, 반 헬싱으로 대표되는 뱀파이어 사냥꾼 컨셉이다. 칠. 워윅의 등에는 화학약품통이 설치되었고 이는 그의 신경계와 통합되어 있다. 그래서 분노나 증오의 감정 혹은 두려움이 느껴질 때마다 액체 상태의 격분한 감정이 그의 정맥 깊은 곳으로 주입되고 이를 통해 마음속 깊은 곳 야수의 본능이 완전히 되살아난다. 워윅 시네마틱을 보면 피냄새를 맡자 등에 부착된 기계의 불빛이 녹색에서 붉은색으로 변한 모습이 보인다. 팔. 워윅을 보면 늑대인간이 떠오르는데 사실 신지드는 늑대인간으로 만들 생각이 없었고 그저 여러 괴물의 유전자를 조합하다 보니 워윅이 늑대인간처럼 된 것이다. 자세히 보면 늑대치고는 너무나도 긴 귀, 송곳니, 풍성하고 긴 꼬리를 가지고 있는데 귀는 박쥐, 꼬리는 여우에게서 받은 형질이 발현된 것이라고 한다.
구. 아케인이 나오면서 워윅이 밴더가 아니냐는 의견이 많다. 워윅 스토리를 보면 신지드의 실험실에서 한 작은 소녀의 날카로운 비명이 들렸다. 큰 소리로 뭔가를 부르짖는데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는 없었다. 마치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았다 라는 문구가 있는데 이는 아케인에서 징크스를 살리기 위해 실코는 신지드에게 데리고 온 장면이 있다. 그 후 징크스를 거의 고문에 가까운 수술로 살려낸다. 또한 워윅의 징크스 상호대사에서
너도 거기 있었지.
라고 한다. 하지만 이 대사는 다른 뜻으로 해석되는데 징크스가 날린 폭탄으로 바이의 일행이 사망하고 난 후에 나타났는데 그곳에 너도 있었다는 뉘앙스로 보인다. 신지드는 징크스를 살린 이후 죽은 딸의 사진을 보다가 천장에 매달린 정체불명의 실험체를 올려다본다. 누가 봐도 워윅이다. 아케인에서 밴더가 끌려가는 브금과 워윅의 브금이 유사하다. 심어로 폭주한 밴더와 워윅의 목소리가 비슷하다.
Remember! I ran these streets. Now it's your turn to run.
워윅과 바이의 상호대사.
두려움이 서린 눈빛, 전에 본 적이 있지. 좌우는 네가 필요했었다. 그걸 주먹질이라고 하는 거냐?
마지막 대사는 영문판 대사로는 누가 너에게 주먹질을 가르쳐주었지 라고 한다. 아케인 바이와 세비카의 전투에서 바이는 여전히 방어가 부족하니 그 점을 개선하라고 조언하는 밴더의 환상을 보는 장면이 있다. 즉 바이를 가르친 건 밴더로 유력하다. 프로젝트 워윅 스킨으로 귀환을 할 시 사람의 얼굴이 나오는데 밴더와 매우 닮았다.